KGM 머쏘 그레이 에디션 2026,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닙니다. 단순히 A에서 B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 자신을 드러내는 차량입니다. 강력하면서도 세련되고 거친 외관과 고급스러운 실내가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 이 트럭은 힘과 편안함, 스타일을 한 번에 원하는 운전자에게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레이 에디션의 독특한 컬러와 블랙 포인트가 어우러져 도로 위에서도 단연 돋보입니다. 단순한 픽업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전면부부터 살펴보면 블랙아웃 처리된 대형 그릴이 차량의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그릴 양쪽에는 LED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으며 슬림하고 날카로운 디자인의 주간주행 등이 현대적인 느낌을 더해줍니다. 전면 범퍼는 공격적인 하단 디자인과 통합된 안개등을 갖추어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측면은 머쏘의 근육질 매력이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휠 아치는 살짝 돌출되어 18인치 dark alloy 휠을 감싸며 당당한 스탠스를 만들어줍니다. 도어를 가로지르는 미묘한 라인은 차량의 깊이와 근육질 느낌을 강조합니다. 사이드 미러와 도어 핸들도 블랙톤으로 마감되어 은은하면서도 세련된 그레이 에디션만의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후면부 역시 모던한 디자인 언어를 유지합니다. LED tail lamp는 날카롭고 스타일리시하며 tailgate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매트 블랙으로 마감된 후면 범퍼는 공격적이면서도 실용적인 느낌을 주며 넓은 트럭 베드는 캠핑 장비나 작업 도구를 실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tailgate에 새겨진 KGM 로고는 세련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보여줍니다. 성능 및 엔진. 2026 머쏘 그레이 에디션은 2.2리터 터보 디젤 엔진을 장착하고 있으며 약 202마력과 441Nm 토크를 발휘합니다. 자동 6단 변속기가 기본이며 일부 시장에서는 수동 변속기 옵션도 제공됩니다. 이 엔진의 가장 큰 장점은 힘 전달이 부드럽고 안정적이라는 점입니다. 가속이 매끄럽고 낮은 RPM에서도 충분한 토크를 제공하며 적재물이 가득한 상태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선택 사양인 4WD 시스템을 활용하면 오프로드, 가파른 경사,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심, 고속도로, 오프로드 어디서든 자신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제어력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SUV 라인업에서 가져온 multi-link 후륜 서스펜션 덕분에 트럭이 비어 있어도 승차감은 안정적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 있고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스티어링은 정확하고 반응이 좋으며 도로와의 연결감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E클래스 픽업트럭 기준에서 준수한 편입니다. 주행 조건에 따라 리터당 약 10에서 11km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연비는 아니지만 성능과 편안함, 기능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Toyotaspeedcar. 실내 및 탑승 경험. 실내에 들어서면 KGM이 픽업트럭 경험을 어떻게 재정의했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레이 에디션은 다크테마 인테리어와 고급스러운 마감, 대비 스티치, 새틴 메탈릭 액센트가 적용되어 있어 튼튼함과 세련됨이 공존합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대시보드는 직관적이며 사용하기 쉽습니다. 10.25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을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반응도 빠릅니다. 오디오 시스템 역시 깨끗하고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하여 장거리 주행이나 여행에 적합합니다. 가죽으로 감싼 스티어링 휠에는 오디오, 크루즈 컨트롤, 전화 연결을 위한 버튼이 있어 편리합니다. 세미 디지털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디지털 정보 화면을 결합하여 내비게이션, 오프로드 데이터, 연료 소비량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넓고 편안하며 지지력이 좋습니다. 앞좌석은 통풍 및 열선 기능이 있으며 뒷좌석 승객도 충분한 legroom, 전용 에어컨 송풍구, USB 충전 포트를 제공합니다. 가죽 시트와 회색 스티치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하며 인체공학적 레이아웃으로 모든 조작이 편리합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컵홀더, 깊은 도어 포켓, 중앙 armrest 공간 등 개인 물품이나 장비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표면, 조절 가능한 시트, 프리미엄 소재 사용 등 작은 디테일까지 고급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능, 안전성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다중 에어백, 차선 이탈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교차 경고 등이 대부분의 트림에서 기본 제공됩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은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의 주행을 한층 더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주행 경험. 머쏘 그레이 에디션의 주행은 즐겁습니다. 디젤 엔진의 토크가 낮은 RPM에서부터 발휘되어 가속이 부드럽고 자연스럽습니다. 변속기는 스마트하게 작동하며 도심 주행이나 고속도로 주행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주행은 정숙하며 방음 개선 덕분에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최소화되었습니다. 오프로드에서는 증가가 발휘됩니다. 4WD 모드를 켜면 진흙, 자갈, 가파른 경사도 문제없이 주행할 수 있으며 traction control 시스템이 필요에 따라 동력을 적절하게 배분합니다. 험난한 조건에서도 차량은 안정적이고 자신감을 주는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비교 및 시장 경쟁력, 가격대를 고려하면 머쏘 그레이 에디션은 이스즈 디맥스, 토요타 하이럭스, 포드 레인저와 경쟁합니다. 하지만 SUV 수준의 편안함, 최신 기술, 프리미엄 실내 마감 등 경쟁 모델이 제공하지 못하는 요소들이 머쏘의 강점입니다. 특히 그레이 에디션의 외관 디자인, 블랙 그릴, 블랙 포인트, 메탈릭 하이라이트는 단순히 기능만을 강조하는 픽업트럭 시장에서 눈에 띄는 특징입니다. 가격 2026 머쏘 그레이 에디션은 기본 약 38,000달러부터 시작하며 선택 사양에 따라 가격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4WD, 고급 인포테인먼트, 첨단 안전 기능 등이 추가되면 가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 편안함, 성능을 종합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마무리. KGM 머쏘 그레이 에디션 2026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강력함, 편안함, 스타일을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일상 주행, 오프로드 모험, 작업용 차량 등 어떤 상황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근육질 외관, 현대적 실내, 부드러운 디젤 성능, 첨단 안전 기능이 결합되어 있어 픽업 트럭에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만족시킵니다. 도심 주행, 험로, 화물 운송 등 어떤 상황에서도 신뢰와 스타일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에게 머쏘 그레이 에디션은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머쏘 그레이 에디션 2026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차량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 바로 여기 Toyotaspeedcar에서.